여름 더위를 식혀주는 큰 비가 몇 차례 지나가고 사람도 붕어도 활동하기 좋은 가을이 시작되었다. 다양한 수초 군락이 발달한 포인트에서 하룻밤 낚시를 시작하려 한다. 그동안 눈여겨봐두었던 수중전 포인트에 이제는 도전할 때가 되었다는 생각에 청도천을 찾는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살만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진짜 이 자리에는 촬영을 해보고 싶었던 자리라서 청도천의 수중전을 준비했습니다. 어제 하루 해보니까 데피자마자 입질을 받았어요. 입질을 받아서 해지기 전에 한 5마리, 그리고 동틀 때 5마리. 열심히 안 했습니다. 오늘 촬영하려고 밤에 자고 하니까 충분한 손맛을 볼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앞전 여름에 보다 지금 낚은 붕어가 고기 힘이 거의 곱하기 2배, 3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9치 한 마리가 아마 낚싯대를 건너뛰고 이 정도로 힘이 좋았습니다. 강 옆에 도로가 있어서 자동차가 좀 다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고 화이팅 해서 오늘 좋은 결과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몇 대 대도 더 펴야 돼. 낚싯대가 바람에 다 돌아갔네.
몇 차례 비가 내리고 힘들었던 한여름 더위를 식혀버리니 이제는 본격적인 가을이다. 선선한 바람까지 불어주니 의욕도 충만해져 오늘은 수중전에 도전하려 한다.
자, 시작합시다. 옥수수 몇 대 끼워 놓으니까 아직까지 입질은 없네요. 글루텐이 입질이 빠르니까 오늘 또 포테이토 5대 그리고 옥수수 글루텐 5 요렇게 반반 섞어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게장컵을 안 들고 와서 감으로 5대5.
어제도 해보니까 옥수수에도 입질이 들어오고 글루텐에도 입질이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확실히 글루텐이 입질이 빠릅니다. 예, 자주 들어오고. 그리고 청도천에서 이렇게 물 중간에 수초, 말풀이 이렇게 자란 곳은 사실상 많이 없습니다. 보통 보면은 줄풀이나 부들 뭐 이렇게 연안에 이렇게 자리 잡은 포인트는 있어도 말풀이 이렇게 듬성듬성 저수지처럼 자리 잡은 곳은 이곳이 유일한 포인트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큰 비가 한번 내리고 여름에 한번 이 자리에 해봤어요. 해보니까 그때도 뭐 한 27에서 한 32까지 한 7마리 이렇게 낚았는데, 이 자리에서 한번 촬영을 해서 좋은 그림을 한번 내보고 싶다는 욕심이 계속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가을이 가기 전에 이 자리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자리는 청도천에서도 중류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청도천 줄기가 굉장히 길죠. 사람들은 편하다고요. 다리 밑에 차대기 편한 곳에 낚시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 뭐 편하고 이런 낚시보다는 좀 힘들더라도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서 내가 원하는 붕어, 그리고 내가 원하는 손맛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좌대도 설치하고 좀 힘들게 이렇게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근데 그림 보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뭐 말풀 이렇게 군락이 덤성덤성 있으니까 낚시하는 맛이 나잖아요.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해야지 보람도 있고, 그리고 한 마리를 낚아도 짜릿짜릿한 손맛, 그런 것 때문에 이 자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미끼를 끼우면서 본격적으로 초저녁 낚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 시간대 대편성하면서 낚기 시작했는데 입질은 아침까지 해서 전대에서 입질은 다 받았습니다. 뭐 입질 안 받은 데가 없이 거의 다 한 번씩은 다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아쉬운 거는 아침에 이 좌측 3번 70칸인데 저대가 입질을 못 봤어요. 못 보고 갑자기 미끼 갈고 있는데 갑자기 덜컥하는 느낌이 나길래 땡기니까 원줄 4, 5줄 매듭이 날아갔는 거예요. 분명히 어제 저 자리 고기 낚았던 자리인데, 야, 이 원줄 터질 만큼 큰 고기가, 우선 왜 제가 좀 의심을 하냐 하면은 이 자리 제가 몇 년째 해봤지만 잉어가 잘 붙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야, 이 정도 터트릴 정도면은 최하 4자 넘겠다는 생각이 들고, 뭐 잉어일 수도 있지만은 아직 이 자리에서 잉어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전부 다 나왔다 하면 붕어예요.
수로꽃 낚시는 얼마나 부지런하냐 따라서 그 조과가 천차만별입니다.
길게 이어진 청도천에서 중앙부에 수초가 형성된 포인트는 그리 흔하지 않다. 전날 탐사낚시에서 좋은 조과가 있었는데 오늘도 시작 전부터 어신이 전해진다.
왔어! 와이구야! 70칸에서 일단 첫 수가 한 마리 나오네요. 자, 뭐 씨알은 만족 못하지만 일단 첫 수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번 깔짝거렸어요. 한번 살짝 들었다가 놨다가 그 다음 쭉 밀어 올리네요. 아, 어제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습니다. <laughs> 내일 아침에 살려줄게요. 모아놨다가. 미안. <laughs> 말하기가 무섭네. 말하기가 무섭게 살려줘 버리네.
금빛 노을이 진하게 하늘에 번져가고 첫 붕어 이후 잠시 여유로운 시간이 흐른다. 해넘이가 시작되면서 찌불은 조금씩 빛을 뽐내며 어둠이 내리길 재촉한다.
오늘 대편성은 수초 여건에 맞게 짧은 데는 3.6칸이고요. 긴 데는 70칸까지 이렇게 수초 여건에 맞게 군데군데 대를 펴놨습니다. 아, 입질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본신으로 시원하게 이어지지 않고 깔짝깔짝거리고 물듯 말듯 조금 애를 태우네요. 어제는 요 시간에 한 5마리 낚았는데 어제 시간대보다 입질이 좀 더 늦게 올 수도 있고, 뭐 매일 바뀌니까요. 날씨도 바뀌고 매일 바뀌다 보니까 뭐 어쨌거나 한 번은 지나갈 겁니다. 한 번은 뭐 우다닥 입질이 오지 싶은데 그게 내일 아침일지 밤일지는 계속 낚시를 해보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와서 살짝 올라오려고 하다가 이렇게 개서 그런지 어쨌든 붕어들이 좀 예민한 것 같아요. 지금 비가 많이 오면은 유속 때문에 낚시를 못 하지만은 한 10에서 한 30mm 정도 오면은 할만합니다. 그리고 유속이 약간 있을 때 입질이 더 잘 들어옵니다. 고기 활성도도 좋아지고요. 그걸 좀 기대했어요. 사실은 오늘 날 잡으면서 비 소식이 있길래 한 30mm 온다길래 오늘 좋겠구나 싶었는데 저번 편도 그렇더니 이번 편도 날씨는 저를 안 도와주네요. 어제 바빴는데 요 시간에 완전 지금 긴장 상태로 딱 지켜보고 있는데 본신이 안 들어오고 깔짝깔짝깔짝거리고 말고 이러네요. 천천히 케미 끼우면서 해봐야겠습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어. 뭐야 이거? 블루길이 나와. 이야, 블루길이 나오면 안 되잖아. 글루텐을 물고 나오다니. 저기 입질. 어허. 아이고, 놓쳤다. 1번 옆으로 간다. 왔어. 우와, 우와, 이야, 그새 일로 들어가나? 나와. 어? 아, 수초에 박혔는데 빠져버렸다. 이야, 와, 힘이 얼마나 좋은지. 뭐 크기는 월척 정도 되는데, 이야, 일로 수초적으로 확 들어가길래 텐션으로 탁 했는데 고개 빠져버리네요. 야, 오늘은 희한하게 케미 꺾을 때 입질 오네. 어제는 케미 꺾고 나서는 입질 없었는데. 1, 2, 3, 4 중간에 요 짧은데 방금 입질 한번 했어. 왔어. 와, 힘 봐라 이거. 우와, 이야, 고기 힘이 뭐, 와. 뜰채에 안 떠도 되겠지.
자, 월척 한수 나왔습니다. 야, 찌를 쭉 들어 올리네요. 어제하고 상황이 좀 틀린 게 오늘은 케미를 꺾고 나니까 입질 오네요. 어제는 케미 꺾을 때 입질이 없었어요. 조금 입질이 늦어지네요. 오, 손맛 끝내줍니다. 방금 전에 놓친 것도 한 이 정도 사이즈는 넘지 싶은데. 자, 스타트. 월척 왔어. 작다 이거는. 에이, 작은 녀석이 입질은 앙칼지게 하네. 이야, 뭐 더 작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케미 꺾고 나니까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왔어. 우와, 이 쪼매난 녀석이 깨작깨작 거리다가 결국은 들어올리네요. 처음에는 힘을 엄청 썼어요. 근데 낚고 나니까 8치가 조금 넘네요. 아, 얼마나 입질이 약았는지 막 깨작깨작 거렸다가 허챔질도 한 번씩 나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중간에 또 우와 우와, 이 뭐고, 우와 우와, 크크크크크크, 우와 우와 우와, 야 야야야, 우와, 힘쓴다. 뭐고 이거 도대체? 청지렁이 끼워 놓은 건데. 우와, 잉어가 뭐고 이거. 우와, 힘쓰는 거 봐봐. 붕어야 잉어야. 힘은 완전 잉어인데, 잉어 같은데 느낌이. 옆에 대를 감았나? 아니가 줄을 감았네. 잉어 같습니다. 아, 깜짝 놀랬다. 딱 느낌은 붕어 사자 걸었는 느낌이었는데 아쉽게도 잉어네요. 그것도 잉어 쭈레기. 어우, 순간적으로 힘이 대단했습니다. 청지렁이를 물고 나오네요. 자, 잉어도 뭐 별로 안 커.
야, 잉어가 잘 안 붙는 자리인데 청지렁이 쓰니까 무네 또. 어이구야, 바늘 또 세게도 박혔다. 야, 이 쪼매난 녀석이 힘은 장사네요. 붕어로 치면은 <coughs> 한 38cm 되겠네. 와, 순간적으로 4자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찌를 쭉 들어 올리길래 챔질 딱 하는 순간은 아, 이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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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결국 잉어네요. 잘 가시요. 아, 그래도 뭐 손맛은 짜릿했습니다.
어둠과 함께 시작되었던 입질이 간간이 이어지더니 잉어의 모습까지 확인했다. 짙은 안개 탓인지 잔뜩 흐린 기운 속에 아침이 시작되고 아직은 고요하기만 하다.
날이 밝아오고 지금쯤은 바빠서 정신이 없어야 될 시간대인데, 야, 잔챙이 입질만 탁탁 들어오고 입질이 별로 없습니다. 요 시간대 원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바빴는데 지금은 좀 조용한 편이네요. 이제 고기들이 뒤쪽에서 조금씩 놀기 시작하는데 어제도 입질 시간대가 좀 늦었잖아요. 저녁 때서 입질이 들어오고 오늘 또 아침에 동트고 완전히 동트고 해 뜨면은 또 입질이 들어올라나 어쨌든 타이밍이 조금 늦네요. 그리고 씨알이 전날보다 확실히 많이 작아졌습니다. 그래도 제가 했던 날은 평균 사이즈가 한 28에서 한 30 정도 됐고 월척도 한 두세 마리 됐는데 오늘 씨알도 좀 작아지네요. 왔어! 와, 야, 공중에서 뜨고도 이마에 힘을 쓰냐? 야, 씨알 별로 안 크거든요. 안 큰데도 힘을 엄청 씁니다. 뜰채 담을 사이즈도 아니지 싶은데.
옆에 줄을 감아서 그냥 뜰채에 떴습니다. 이야, 요런 사이즈가 힘을 이마에 쓰네요. 20 한 6, 7 되는 녀석이 장사입니다, 장사. 물에 한번 뛰었는데도 수조 쪽으로 막 치고 들어가네요. 체고는 좋네요. 이 붕어가 그때 여름에 비가 많이 왔을 때 저수지에서 유입된 겁니다. 이 지금 색깔이 아직 완전 노랗게 안 변했는데 청도천에 좀 오래 살면은 붕어 색깔이 약간 황금색으로 변합니다. 요 붕어는 여름에 유입된 붕어입니다. 요 씨알의 붕어들이 굉장히 많이 유입됐어요. 어디서 흘러 들어왔는지 몰라도 저수지에서 저런 씨알의 붕어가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오늘은 그 많은 붕어조차도 입질을 덜 하네요. 아이고, 겨우 해 뜨고 나서 입질 한번 받았네. 시원하게 안 뽑아 올려봐. 한마디? 한마디 딱 들고 나와버리네.
하루 사이에 얼마든지 상황이 달라지는 것이 낚시라는 것을 또 한 번 느낀다. 붕어의 모습을 보긴 했지만 아쉬움이 남는 하루가 그렇게 끝을 향한다.
와, 와, 또 70칸 줄 터졌다. 이거 뭐지? 찌는 그대로 있는데 쭉 빨고 가더라고. 새로 맨 거지 싶은데 이거 어제. 와, 이거 어저께 제가 원줄 나가서 다시 매서 온 건데도 터져버리네요. 원줄이 터졌어요. 딱 걸리는 순간 고기는 빠진 것 같은데 지금 전 전부 다 4호거든요. 세미 4호 쓰고 있는데 어디 뭐 스크래치 먹은 것도 아닌데 고기가 입질이 쭉 들어 올리다가 확 빨고 가는 입질에 탁 챔질을 했는데 고기는 빠졌고 원줄이 땡강 날아가 버렸네. 아, 어제 70대 어저께도 저 원줄 하나 날아갔던 자리인데.
다른 지금 낚싯대는 거의 바닥 채비인데 요것만 지금 벌림 채비를 해놨습니다. 벌림 채비를 해놨는데 어제 나름대로 요 낚싯대 뭐 특별한 포인트도 아니에요. 맹탕 지역인데 입질을 많이 받았어요. 요 포인트에서. 많이 낚아서 정말 재밌을 줄 알았는데 생각만큼 안 되네요. 이게 또 붕어 낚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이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또 새로운 포인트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